우리 멤버 성열이도 있었고, 성열이는 같이 이제 군생활을 하면서 공연도 같이 했었고, 또 민석이라고 배우 김민석 씨, 원래 저희 회사였어요. 네. 그러다가 이제 탈울림을 했는데 <laughs> <laughs> 그 친구는 군대에서 만나니까 워낙 어릴 때부터 정말 그 친구가 우리 회사에 들어오기 전에, 잘 되기 전에, 또 성열이는 고등학교 때부터 제가 봤었고, 또 민석이도 막 이제 데뷔하기 전에 택배 일할 때부터 제가 배달 일을 할 때부터 알았거든요. 근데 또 지금 다 각자의 위치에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다가 이렇게 군대에서 만나니까 진짜 반갑더라고요. 너무 반갑고 같이 살다시피 하다 보니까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이제 대부분은 이제 아무래도 연예인 출신의 병사들이다 보니까 본인들의 어떤 성공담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laughs> 정말 어렵게 살다가 <laughs> 희한하게 대부분의 이제 연예인 뭐 배우들도, 배우 친구들도 그렇고 아이돌 친구들도 제 또래 친구들이 공교롭게도 다들 좀 어려운 <laughs> 시기를 많이 겪었더라고요. 그래서 뭐 그런 얘기를 하면서 저는 시간을 보냈어요, 항상. 또 주말에 뭐 할 것도 없으니까 서로 활동할 때 얘기도 하고, 민석이랑은 이제 우리 울림에 대해서 <laughs> 얘기를 많이 했는데, 이제 저는 뭐 우리 회사를 너무 좋아하고 또 지금도 몸담고 있고, 그런데 이제 민석이 <laughs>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저희 회사의 어떤 기반이 물론 배우들도 있지만 <clears throat> 음반 제작사의 어떤 성향이 더 강하다 보니 이제 민석이가 좀 답답한 것들도 있었고 뭐 그런 얘기들을 많이 들었죠. 제가 모르는 얘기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참 오해를 풀고 제가 좀 회사 입장 대변도 해주고, 그리고 무엇보다 회사를 나오고 나서 이제 좀 서먹서먹해졌었는데, 제가 군대 가기 전에 다 같이 이렇게 술자리를 했었는데 그때 저희 대표님이랑 민석이랑 또 잘 풀었어요. 제가 뭔가 그런 사랑의 오작교 같은 느낌 이렇게 잘 연결을 해주고, 뭐 군대에서는 좀 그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좀 마음 맞는 친구들끼리 잘 열심히 지냈고, 그리고 <laughs> 군대에서도 너무나 감사하게도 좋은 기회가 있어서 저도 계속 이제 뭐 노래도 부를 수 있었고 참 그러면서 제 인생에서 어떻게 보면 정말 살도 이렇게 많이 쪄보고 제가 <laughs> 지금은 이제 좀 많이 뭐 예전만큼은 아니더라도 좀 뺀 상태인데 군대에 있을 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살이 쪄가는 내 모습을 보면서 제 노래 거울이란 노래도 있지만 <laughs> 거울을 보면서 아, 돌아와줘. <laughs> 다시 예전처럼 뭐 이런 생각을 했는데 근데 가만 생각해보니까 제가 살면서 뭐 언제 이렇게 살이 쪄보나 라는 생각도 들어서 한 10kg 정도를 쪘었어요. 그래서 처음으로 앞자리가 바뀌었었는데 체중에. 근데 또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또 자연스럽게 운동도 하고 싶고 또 성열이가 강제로 운동을 좀 많이 <laughs> 시켜가지고 제가 보기에는 약간 운동 중독 증상이 좀 <laughs> 있는 것 같은데 아무리 피곤해도 이제 성열이 운동을 하고 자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까지는 하진 않았습니다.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안에서 조금 쫓아가 보자. 그러니까 성열이가 뭐 예를 들어 한 10kg를 들면 저는 반절 5kg만 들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뭐 살도 자연스럽게 빠지고 또 성열이랑도 참 팀에 대해서나 뭐 우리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되게 많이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붙어 있다 보니까. 그러면서 저도 제가 앞으로 활동할 거에 있어서 더 많은 생각을 하게 됐고 정리도 좀 됐던 것 같고 뭔가 군대에 있으면 생각할 시간이 그래도 있어서 저한테 참 다시 없을 깊은 생각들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그게 뭐 좋은 방향으로 나타나길 바래요. <laughs> 그리고 그렇게 지내면서도 제가 뭐 제일 아무래도 그리웠던 거는 바로 이런 공연장에 내가 다시 설 수 있는 순간을 가장 많이 기다리고 저도 많이 고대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지금 사실 이렇게 서 있는 것도 되게 꿈 같기도 하고 <laughs> 그래요. 참 세월이 이렇게 흘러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만날 수 있다는 거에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정말 오래 기다렸으니까 이제 계속 노래 들려드릴게요. 다음 곡 들려드릴게요.